안녕하십니까? 때로는 명상가는 삶이 풍요롭고 뭐 돈도 많고 환경이 좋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그래야만 수행을, 명상 수행을 할 수 있다는 환상을 갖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지요. 사실 오히려 아주 편안하고 돈 많고 행복한 사람이 명상은 좀 덜하는 <laughs> 경향이 많이 있더라고요. 명상가 스스로 행복하고 마음이 평화롭다면 그는 어떤 환경에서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명상이라는 것은, 명상 수행이라는 것은 부유하고 가난하고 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재산이 중요한, 재산을 얼마나 가졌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만족한, 만족한 것이 그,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상황, 환경이라도 내가 스스로 자족할 수 있다면 문제는 사라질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라는 것은 있으면 즐기는 것이고 또한 없다 해도 명상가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내가 영적인 세계에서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이것이 바로 깨달은 사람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주로 음, 시간이 많다고 하는 사람들이 <laughs> 명상을 많이 할 것 같고 산속에 들어가 혼자 있으면 잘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어, 학생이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을 모의고사나 뭐 무슨 시험을 봐야만 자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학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는 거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대인관계를 어려운 대인관계나 좋은 대인관계나 뭐 아주 불편한 관계나 여러 가지 환경을 처해봄으로써 내가 얼마나 사랑이 많고 자비심이 얼마나 출중하고 직접 내가 얼마나 실천할 수 있는지 이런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고 혼자 있어서 명상이 잘 된다 이런 환상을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